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태어난 아기가 14만 2천여 명에 그치며 1981년 관련 통계를 작성한 이후 가장 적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당국은 갑작스러운 수도권 학교들의 등교 중단으로 또다시 돌봄 공백 우려가 커짐에 따라 돌봄 우선순위를 정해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식당, 카페 등에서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방역 지침을 어길 경우 고발까지 하겠다는 강경 방침을 내놨습니다. 정부가 비상경제중앙대책본부 회의를 열고 저출산 고령화에 대응해 경제활동 참가율을 높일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육아포커스 아나운서 이지원입니다. 코로나 재확산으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되면서 초등학교가 휴교하고 어린이집, 유치원 등이 휴원하면서 당장 아이를 맡길 곳이 없는 맞벌이 한부모 가정은 말 그대로 비상 상황일 텐데요. 가족 돌봄 휴가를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코로나로 인해 어린 자녀를 돌봐야 하는 경우 하루 5만 원씩 최대 10일간 가족 돌봄 비용을 지급해주는 제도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맞벌이 한부모 가정을 응원하며 육아포커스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상반기 태어난 아기가 14만 2천여 명에 그치며 1981년 관련 통계를 작성한 이후 가장 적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1월에서 6월 전국 출생아 수는 14만 2,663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9.9% 줄었습니다. 올해 2분기 가임 여성 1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추정되는 합계 출산율은 0.84명으로 2분기 기준으로 2008년 집계 이래 사상 최저였습니다. 지난해 합계 출산율도 연단위 역대 최저인 0.92명으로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회원 37개국 중 가장 낮았습니다.
수도권 학교들의 등교 수업이 중단된 가운데 진학을 앞둔 고3은 제외됐습니다. 현장에서는 수능이 100일도 채 안 남았는데 집단 감염 우려가 높아 걱정이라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럼에도 등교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수도권 학교들의 등교 중지에서 고등학교 3학년은 제외됐습니다. 진학과 진로 준비가 필요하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매일 학교에 나가야 하는 학생들은 수능을 앞두고 혹시라도 감염될까 불안을 호소합니다.
저희 학교에서 확진 의심 환자가 나왔을 때 너무 불안했거든요. 공부도 안 되고 차라리 그냥 원격 수업으로 다 돌렸으면 하는 마음인데 그걸 안 해주니까.
상담이 필요하거나 생활기록부 입력, 수시 원서 준비가 필요한 학생들만 개별 등교를 허용하자는 주장도 나옵니다.
고3 전체를 다 등교를 강행하는 것이 실효적이냐, 학교 현장의 어떤 요구를 대변하는 거냐, 이 지점은 조금 정부가 좀 다시 짚어볼 필요가 있죠.
하지만 등교율이 줄면 사교육 의존도가 더 높아질 것이라는 의견도 팽팽합니다. 집 이외에 공부할 공간이 필요하고 사교육 없이 대입을 준비하는 학생을 위해서라도 매일 등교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스터디 카페에 가 있다, 학원에 가 있다, 집에 있다라고 하는 애들은 제가 보건대 한 10명도 안 돼요. 학교 밖에 대안이 없는 애들은 지금 조용히 그냥.
교육부는 생활기록부 기재가 마감되고 대입 수시 모집 접수가 끝나는 9월 말쯤 매일 등교 원칙을 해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식당, 카페 등에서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방역 지침을 어길 경우 고발까지 하겠다는 강경 방침을 내놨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음식점, 제과점, 프랜차이즈형 커피 전문점이 방역 지침을 위반할 때는 집합금지 조치를 하고 위반 사항이 반복될 때는 사업주와 이용자를 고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거리두기 2.5단계에서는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제과점은 낮에 정상 영업하지만 밤 9시부터 다음날 새벽 5시까지는 포장 배달만 할 수 있습니다. 프랜차이즈형 카페에서는 영업시간과 관계없이 포장 배달만 가능합니다.
지난 8월 26일부터 수도권 초중고, 유치원, 어린이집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아이를 맡길 곳 없는 맞벌이 부부들은 장기화되는 코로나 상황에 1학기보다 더 막막하다고 합니다.
갑작스러운 수도권 학교들의 등교 중단으로 또다시 돌봄 공백이 걱정입니다. 지난 1학기 이미 가족 돌봄 휴가와 연차 등을 써버린 영유아 초등 저학년 학부모들이 가장 고민인 상황.
예, 사기업 다니는 친구들 보면 마음껏 아니면 뭐 눈치 보지 않고 이게 연가나 아니면 탄력 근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대부분은 좀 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뭐 그냥 관두려고 고민하는 친구들도 사실은 꽤 있기는 하더라고요, 진지하게.
교육당국은 돌봄 우선순위를 정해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청을 했는데 수용이 안 돼서 기다려야 되거나 바로 이렇게 제공이 되지 않는 그런 경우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이 불편하지 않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돌봄을 제공받을 수 있도록.
맞벌이와 저소득 한부모 의료진 자녀 등을 우선 수용하고 대기 명부를 작성해 수용 인원을 늘려나가겠다는 겁니다. 감염 우려가 여전한 만큼 교실당 10명 내외로 운영하고 방과후학교 강사나 퇴직교원 등의 인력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무엇보다 돌봄과 관련한 불편 사항과 처리 요구, 지원 요청 등을 할 수 있는 돌봄 지원센터를 교육부 홈페이지에 개설했습니다. 학부모 불편을 덜기 위해 중식도 제공하고 예산도 상시 점검할 계획이지만 학생과 교직원 감염이 급증하는 시기인 만큼 가족 돌봄 지원이 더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영국 일간 더선은 코로나19에 감염됐다가 회복한 사람들
경기도 수원의 한 음식점입니다. 고객들이 열화상 카메라 앞에서 발열 체크를 합니다. 스마트폰 QR코드를 활용하면 방명록을 일일이 쓰지 않고도 출입 기록을 남길 수 있습니다. 테이블 사이에 칸막이가 설치됐고 수저 등 식기는 위생적으로 관리됩니다. 코로나19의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지정된 안심식당인데 업주는 다소 번거롭고 힘이 들지만 고객은 안심할 수 있습니다.
위생적으로 아무래도 시에서 인증을 받은 곳이니까 다른 식당들보다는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일식집에서는 동행한 고객이라도 서로 대각선으로 앉아야 합니다. 혹시 모를 감염을 막기 위해 음식과 식기는 개인별로 지급됩니다. 조리원은 마스크를 쓴 채 음식을 조리하고 주방은 위생적으로 관리됩니다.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물론 일하는데 설거지나 이런 거 많지만 앞으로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고.
안심식당은 음식 덜어먹기와 위생적인 수저관리, 마스크 착용 등 3대 실천 과제를 이행해야 합니다.
시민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음식점의 어려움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안심식당을 지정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심사를 통과한 안심식당에 스티커를 지급하고 다양한 채널을 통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지난 1학기 대학가의 화두는 비대면 수업에 따른 등록금 반환이었습니다. 학내 커뮤니티에는 관련 글들이 쏟아졌고 직접 행동에 나선 대학들도 있었습니다. 앞서 지난달에는 46개 대학들이 모여 상반기 등록금을 반환해달라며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후 학교가 학생들을 협박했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7월 중순부터 등록금 반환 소송과 관련해 메일로 지금까지 11개의 학교의 학생분들께서 취하를 학교 본부 차원에서 요구하거나 협박하는 사례가 지속적으로 제보를 받았습니다.
2학기 개강도 대부분 온라인으로 이루어져 등록금 관련 갈등이 불가피합니다. 중앙대는 개강 후 2주간 모든 이론 수업을, 한양대는 실험과 실습 시험까지 모두 비대면으로 전환했습니다. 연세대는 2학기 중간고사를 치르는 10월 중순까지 비대면 수업을 진행합니다. 대학들이 앞다투어 특별 장학금을 지급했지만 성적 장학금 축소 문제와 맞물려 또 다른 갈등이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1학기 차원에서도 등록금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다고 보기 어려운 상태이고 대면이 비대면화됨에 따라서 학생들이 받는 교육의 질에 따라 등록금 비율이 다시 산정돼야 되지 않나.
학생들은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와중에도 교육제도는 제자리 걸음 중이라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현재 육아휴직은 한 번만 나눠 쓸 수 있습니다. 여건에 따라 짧게 나눠 쓸 수 있는 사람도 긴 휴직 탓에 업무 복귀가 어려워진다는 비판에 정부가 분할 사용 횟수를 늘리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일할 사람이 줄어드는 만큼 육아와 가사 부담으로 경력이 단절되는 여성들이 계속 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임신 중에도 육아휴직을 허용하고 학습지 교사나 방문 판매원 등 특수직 근로자의 출산 전후 급여 지급도 추진합니다. 고령 인구 증가에 대응해 현재 65세인 경로우대 연령 기준도 높이는 방안을 검토합니다.
인구 구조 변화가 당초 예상보다 급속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조적인 위험 요인으로서 국가 차원의 총력 대응 착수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 그리고 생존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한편 정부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항공업계에 대한 추가 지원 방안도 발표했습니다. 기간산업 안정기금 등을 활용해 자금을 지원하고 공항시설 사용료와 임대료 감면 및 납부 유예 조치를 12월까지 추가 연장하는 것이 골자입니다.
고용안정 지원 조치가 현장에서 원활하게 운영되고 항공산업 내 고용유지 상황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항공산업발전조합을 설립해 비용 절감을 위한 항공유 공동구매 등도 추진하겠다는 게 정부의 구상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와 재택근무 탓에 바깥 활동이 줄면서 갑자기 몸무게 늘어난 분들 많으시죠? 외식도 어려워 집밥을 먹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 이 때문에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들과 식재료들 판매가 부쩍 늘고 있습니다.
고추부터 브로콜리까지 각종 재료를 볶은 뒤 크림소스를 한가득 붓습니다. 분명 파스타 요리인데 마지막에 들어가는 면이 좀 다릅니다. 밀가루가 아닌 두부로 만든 겁니다. 평소 면 요리를 좋아하는 박수인 씨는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활동량이 줄자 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 대신 이처럼 칼로리가 낮은 단백질 위주의 음식을 찾고 있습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까 살이 많이 쪘더라고요. 그래서 뭐 가볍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나 일단 먹는 거라도 칼로리가 적은 제품들을 위주로 챙겨 먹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각종 다이어트 식품 판매량도 부쩍 늘었습니다. 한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다이어트 식품 전체 판매량이 1년 전보다 21% 늘었는데 곡물로 만든 영양바 같은 저칼로리 간식과 곤약식품, 다이어트 도시락과 닭가슴살이 판매 증가 상위 목록에 들었습니다. 식품업계도 흐름에 맞춰 곤약밥이나 두부면처럼 손쉽게 조리해 먹을 수 있는 상품군을 늘리고 있습니다.
5월 출시 이후 코로나19와 맞물려 건강식에 대한 소비자 관심이 증가하면서 지속적인 매출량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탄수화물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
길어지는 코로나 사태는 이렇게 음식에 대한 소비자들의 선호도 바꿔놓고 있습니다.
벌을 키워 꿀을 생산하는 양봉 농가입니다. 통상 아카시아 등 식물의 꽃에서 채취한 꿀을 생산합니다. 하지만 기후변화와 전염병 확산으로 국내 천연 벌꿀 생산량이 최근 5년 사이 급감했습니다. 연간 2만 톤 이상 생산되던 천연 벌꿀이 5천 톤 수준으로 급감한 겁니다. 생산량이 줄어들자 사탕수수나 사탕무로 만든 설탕을 먹여 일명 사양벌꿀을 생산한 뒤 천연 벌꿀로 속여 판매하는 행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통상 가짜 꿀은 탄소 동위원소 분석법으로 판별하지만 사탕무에서 유래한 설탕을 먹여 만든 사양벌꿀은 구별해낼 수 없어 농가의 피해가 매우 큽니다.
판매하는 과정에서 이것이 꿀이 진짜냐 가짜냐 안 물어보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꿀을 판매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경기대 연구팀과 공동 연구를 통해 천연벌꿀과 사양벌꿀을 정확히 구분할 수 있는 판별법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사탕무의 고유 유전자를 활용한 건데 이 판별법을 적용하면 천연벌꿀에 사양벌꿀이 조금만 섞여 있어도 가려낼 수 있습니다.
천연벌꿀로 둔갑할 수 있는 사탕무 사양벌꿀의 유통을 원천 차단하고 엄격한 품질 관리를 통하여 국산 벌꿀의 품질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농진청은 이번 연구 결과를 특허 등록했으며 조만간 실용화할 예정입니다. 태풍이 북상해 거센 바람과 파도가 몰아칠 때 위험을 아랑곳하지 않고 바다에서 서핑이나 요트를 즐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취미 활동이라고 정당화하려 하겠지만 자칫 생명을 위태롭게 하는 사고로 이어지는 것은 물론 수습에 많은 사회적 비용까지 유발할 수 있는데요. 분별력 있는 처신이 요구되는 이유입니다.
태풍 바비가 한반도로 북상하던 시각 부산 영도 앞바다를 순찰하던 해경 함정이 요트를 포착합니다. 소형 돛이 달린 이 딩기 요트엔 당시 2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붙잡힌 남성들은 풍랑주의보가 발효된 상태인데도 신고도 하지 않고 요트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같은 날 오후 1시 반쯤엔 전남 여수에서 50대 남성이 태풍주의보가 발효된 상태에서 윈드서핑을 즐기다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수상레저 안전법에 따르면 강풍이나 풍랑 등의 주의보가 발효됐을 때 해경이나 관할 지자체에 신고해야만 레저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신고 의무 자체를 무시하고 위험한 바닷속에 모험을 강행하는 일이 빈번합니다.
파도가 사실은 뭐 1년에 한 번 만날까 말까 하는 이제 그런 파도다 보니까 이제 들어가시고 또 이제 신고를 안 하시고 들어가시는.
부산 송정이나 해운대 해수욕장 등에서는 지역 서핑협회 등이 스스로 이런 행위를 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적발되는 일이 매년 발생하고 있습니다. 부산 해경에 따르면 지난 2018년부터 최근까지 관련 법규를 위반한 건수는 33건에 달합니다.
신고를 하지 않으면 그 관리 사각지대에 놓이지고 그 풍랑이라든지 바람에 의해서 배로 떠밀려 가지고 그 안전사고가 아주 높을 수가 있습니다.
해경은 태풍특보가 발효됐을 때 레저 활동을 하려면 반드시 신고를 하고 무엇보다 스스로 안전불감증을 경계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지난 9월 1일 베스티안 재단과 자사가 아동 화상사고 안전과 인식 개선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식에는 설수진 베스티안 재단 대표와 자사 배우영 대표이사 및 양기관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 자사와 베스티안 재단은 이번 업무 협약식을 계기로 향후 아동 화상사고 안전과 인식 개선을 위한 교육 협력, 콘텐츠 제작 협력, 대국민 캠페인 협력 등의 목표를 공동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베스티안 재단은 화상 전문 병원 체인을 기반으로 2011년 11월에 설립된 화상 전문 재단으로 화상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제공하며 다양한 복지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베스티안 재단과 육아방송이 함께하는 어린이 화상 예방교육을 통해서 더 이상 화상이 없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저희 육아방송은 아동 화상사고 안전과 인식 개선을 위한 이번 업무 협약을 계기로 베스티안 재단과 지속적으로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코너는 동화를 통해 마음의 휴식을 갖는 내 아이를 위한 동화입니다. 힐링을 선물할 동화 한 편 감상해 보시죠.
멸치의 꿈. 옛날, 아주 먼 옛날 동해바다에 700살이 넘은 멸치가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휴, 도대체 이게 무슨 꿈이지? 갑자기 하늘로 휙 올라갔다 땅으로 뚝 떨어지고 흰 구름이 뭉게뭉게 피어나더니 눈이 펑펑 쏟아지고 게다가 땀이 뻘뻘나게 덥다가 으슬으슬 춥고 아휴, 답답해. 멸치는 날이 밝자 물고기 친구들에게 달려가 지난밤 꿈 이야기를 했지요. 얘들아, 도대체 무슨 꿈인지 알 수 있겠어? 참 어려운 꿈이군. 망둥이 할멈 꿈풀이가 아주 용하다는데 내가 모셔올게. 고마워 가자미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마음 착한 가자미가 서해 바다에 있는 망둥이 할멈을 찾아 나섰어요. 망둥이 할머님, 꿈풀이가 용하신 할머님을 모시러 동해에서 달려왔어요. 제 친구 멸치를 만나주시겠어요? 먼 길 오느라 고생했구먼. 아, 정성이 가득하니 지금 당장 떠나보세. 얼마 후 가자미는 망둥이 할멈과 함께 멸치를 찾아왔지요. 그러자 물고기 친구들도 망둥이 할멈 꿈풀이를 들으려고 하나 둘 몰려들었어요. 오라, 이건 필시 용꿈이라네. 자네 멸치가 용이 되어 하늘로 승천하는 꿈이지. 네? 제가 용이 된다고요?
하늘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은 용이 아니고서는 알 수 없는 일이지. 게다가 용이 조화를 부리면 눈이 오고 그러다 더웠다 추웠다 하는 게지. 망둥이 할멈 꿈풀이에 기분이 좋아진 멸치는 망둥이 할머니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했어요. 먼 길 왔다 갔다 고생한 가자미의 수고는 까맣게 잊어버리고요. 채! 말도 안 돼. 멸치 네가 용이 된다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부에게 잡히는 꿈이네 뭘. 하늘로 올라갔다 땅으로 떨어졌다니까? 그러니까 용이지. 그거야. 낚싯줄이 걸려 하늘로 휙 올라갔다 땅으로 뚝 떨어졌겠지. 구름이 피어나고 흰 눈이 펄펄 내렸다고. 석쇠에 올려 연기가 났겠지. 흰 눈은 간 맞추려고 뿌린 소금일 거야. 그럼 더웠다 추웠다 한 건 뭐야? 잘 익으라고 부채질을 한 거지. 흥! 가자미의 말에 멸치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가자미의 뺨을 힘껏 때렸지 뭐예요. 어찌나 세게 때렸던지 가자미의 두 눈이 한쪽으로 몰려버렸어요. <laughs> 가자미 눈 좀 봐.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그 모습을 보고 배꼽이 빠져라 웃던 새우는 지금처럼 허리가 꼬부라지고 펄쩍펄쩍 뛰면서 도망가던 망둥이는 지금처럼 뛰는 물고기가 되었대요. 감사합니다.
코로나19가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다양한 후유증을 남기기 때문인데요. 건강한 삶을 지속하기 위해서라도 나 하나는 괜찮겠지라는 마음이 아닌 나부터라는 마음으로 개인 방역에 힘써야겠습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